I will mix it for you, sir.
아, 오케이. 네. Thank you, thank you.
Hot sauce, garlic aioli, French fries, and two fried eggs.
아. 와, 김이 모락모락. 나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. 아, 되게 기대돼. 아까 그 반숙의 그 노른자가 확 터지면서 살짝, 아주 살짝 매콤하면서 되게 우리 왜 치맥하잖아요. 치킨에 맥주, 맥주에 치킨 약간 이런 느낌처럼 맥주를 당기게 해, 이게. 특이한 것 같아. 이거 진짜 생각날 것 같아. 대구 요리를 생선살 위에 치즈를 얹어서. 와, 이게 뭔가 딱딱할 줄 알았는데 거의 흐물흐물 없어지네요. 이게 안에 익혀지지 않은 것 같아요. 거의 회에 가까운. 되게 특이하다. 보이시나요? 아, 이거 진짜 이건 인생 대구예요, 저한테. 짠맛은 전혀 안 나요. 이 염장대구의 짠맛을 다시 빼내는 게 되게 어려운 기술이라고 하는데 자갈치 시장에서 잡아온 거를 그대로 바로 치즈를 올려서 뭔가 치즈의 열로 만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뭔가 꿀이 가미가 되지 않았나. 얘는 정말 정말 친구들하고 먹기 좋은 건데 이거는 또 맛있어. 너무 맛있다.